여러분, 스마트폰 쓰다 보면 가끔 글씨도 작게 보이고 알림도 너무 많이 뜨고 이런 불편함 한두 가지씩 꼭 있으셨죠? 오늘 영상에서는요, 그런 불편함을 줄여주는 설정들을 알려드릴 텐데요. 어렵지 않으니까 편안하게 따라오시면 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는 글자나 시계, 카톡, 화면 요소 크게 보는 방법인데요. 갤럭시의 기본 글씨는 생각보다 작게 설정되어 있어요. 그래서 눈이 쉽게 피로해지고 읽다가 기운 빠질 때도 있고요. 그럴 때 이 설정 한번 따라해 보세요. 먼저 핸드폰 내의 전체적인 글자를 크게 설정하는 방법인데요. 배터리 표시가 있는 오른쪽 위 모서리에서 화면을 아래쪽으로 쓸어 내려서요. 톱니바퀴 모양 눌러서 설정으로 들어가 주세요. 아래로 내려서 디스플레이 눌러보시면 아래쪽에 글자 크기와 스타일 항목으로 들어가 주세요. 여기서 글자 크기를 크게 그리고 글자 굵게까지 체크해 주시면 훨씬 선명해집니다. 그런데 글자만 커지고 화면에서 누르는 부분은 그대로라면 여전히 불편하겠죠? 뒤로 가기 눌러서 바로 아래의 화면 크게 작게 들어가서요. 이것도 크게로 바꿔줄게요. 이건 리모컨 버튼 크기가 커지는 것과 같은 원리인데요. 차이점 보이시나요? 그리고 잠금 화면의 시계 크기도 크게 조정할 수 있습니다. 설정에서 아까 눌렀던 디스플레이 조금 아래쪽에 보시면 잠금 화면 및 AOD 항목 들어가셔서요. 밑으로 내려서 잠금 화면 편집 눌러주세요. 여기서 시계 클릭하신 후에 이 사각형 잡고 쭉 눌려주시면 크기 조정이 가능하고요. 반대 방향으로 밀어주시면 다시 작아집니다. 아래쪽에서 글꼴, 색상, 스타일도 바꿀 수 있으니까요. 여러 가지 비교해 보시면서 가장 편안한 크기와 색상으로 맞추신 다음에 완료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카카오톡의 글자도 원하는 크기로 조절할 수 있어요. 카카오톡 실행해 주시고 오른쪽 위의 톱니바퀴 눌러서 전체 설정으로 들어가 주세요. 여기서 화면 항목, 그 다음에 글자 크기 눌러서요. 보기 편한 크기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글자와 아이콘, 시계 크기를 한 번만 알맞게 설정해 두시면요. 핸드폰 볼 때마다 눈 찡그릴 필요 없이 내 눈에 꼭 맞는 안경 도수를 찾은 것처럼 편안하게 느껴지실 거예요. 다음은 불필요한 알림 정리하는 방법입니다. 혹시 아침이고 밤이고 자꾸 핸드폰에 알림이 울려서 깜짝 놀라신 적 있으신가요? 막상 들어가 보면 광고거나 불필요한 알림일 때도 있고요. 이 알림도 필요한 것만 울리도록 설정이 가능합니다. 아까처럼 설정 들어가서요. 알림 항목 눌러주세요. 여기서 앱 알림으로 들어가 보면요. 어떤 어플에서 나에게 알림을 보내고 있는지 볼 수 있어요. 천천히 보시면서 알림 받길 원하시는 어플은 이렇게 기능을 켜두시고 알림이 필요 없는 어플은 이렇게 클릭해서 기능을 꺼주시면 됩니다. 뉴스, 게임, 쇼핑 같은 어플은 알림이 유독 많으니까요. 꺼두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알림 내용은 보고 싶지만 소리나 진동 없이 화면으로 띄워주기만 하면 된다 하는 어플 있으시면 어플 클릭해서 소리나 진동 기능 꺼주시거나 무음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이건 마치 집 앞에 우편물은 오지만 초인종은 누르지 않는 것과 같아요. 이렇게 필요 없는 알림을 꺼두시면요. 휴대폰이 훨씬 조용해지고 가벼워집니다. 다음은 스팸 및 보이스피싱 자동 차단 기능인데요. 요즘 모르는 번호로 전화 오면 불안하잖아요. 스팸 문자도 많이 오고요. 갤럭시에는 스팸 자동 차단 기능이 잘 되어 있습니다.
전화 버튼 누르시고 오른쪽 위의 점 3개 눌러서 설정으로 들어갈게요. 여기서 발신 번호 및 스팸 확인 클릭해서 기능을 켜주세요. 그럼 수상한 번호는 수신 화면에서 스팸 전화라고 표시가 되고요. 스팸 표시된 전화가 왔을 때 스팸으로 신고 누르면 해당 번호에 전화가 자동으로 차단되어서 더 이상 연락이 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문자 스팸 차단도 설정해 볼게요. 메시지 어플 누르고 메시지 화면으로 들어온 상태에서 점 3개 누르고 설정으로 들어갈게요. 여기서 스팸 및 차단 번호 관리 누르셔서요. 악성 메시지 차단 항목 클릭해서 기능을 활성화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경찰청에서 악성으로 분류한 메시지는 자동으로 차단되고요. 낯선 번호를 핸드폰이 자동으로 걸러주니까 이 설정 해두시면 스팸 전화 실수로 받는 일 확실히 줄어들 거예요. 다음은 간단한 설정만으로 배터리를 절약하는 방법인데요. 핸드폰에서 배터리 소모가 생각보다 큰 부분이 화면을 오랫동안 켜고 있는 것, 그리고 사용하지 않을 때도 뒤에서 24시간 돌아가고 있는 어플들이거든요. 이 두 가지 한번 살펴볼게요. 아까처럼 설정에서 디스플레이 항목 들어가서요. 화면 자동 꺼짐 시간을 1분 정도로 설정해 두시면 불필요한 배터리 낭비를 줄일 수 있고요. 그리고 뒤로 가기 눌러서 바로 아래의 배터리 항목 눌러서 백그라운드 앱 사용 제한 들어가 볼게요. 여기서 사용하지 않는 앱을 절전 상태로 전환 항목을 눌러서 켜두시면 쓸데없이 낭비되는 배터리까지 싹 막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홈 화면 보기 쉽게 정리하는 방법입니다. 혹시 어플이 여기저기 흩어져 있어서 원하는 어플 찾느라 화면 여기저기 넘겨보신 적 있으신가요? 홈 화면을 조금만 정리해줘도 편리함이 쏙 높아지거든요. 같이 한번 볼게요.
인터넷, 카메라, 카톡처럼 자주 사용하는 어플들은요, 꾹 눌러서 홈 화면 아래쪽에 고정해 두시면 금방 들어가기 편리하고요. 은행 어플, 쇼핑 어플 이렇게 비슷한 항목끼리 폴더를 만들어서 묶어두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원하는 어플 꾹 눌러서 함께 분류할 다른 어플 위로 가져가면 자동으로 폴더가 만들어지고요. 폴더 이름 클릭해서 이름 변경도 가능합니다. 다시 폴더 밖으로 꺼내고 싶으시면 꾹 눌러서 바깥쪽으로 꺼내주시면 되고요. 폴더 생성은 메뉴 화면과 홈 화면 둘 다 가능하니까 비슷한 항목끼리 묶어두면 찾기도 쉽고 훨씬 깔끔하겠죠? 자, 이제 끝났습니다. 오늘은 스마트폰의 불편함을 줄여주는 설정 5가지를 살펴보았는데요. 이 설정들만 해줘도 눈은 편안해지고 알림도 조용해지고 스팸 차단에 배터리 절약까지 되니까 스마트폰이 훨씬 편하고 깔끔하게 느껴지실 거예요. 이 영상이 여러분의 편리한 스마트폰 생활에 꼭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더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면 댓글로 편하게 남겨주시고 구독, 좋아요까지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들께 도움 드릴 수 있는 알찬 정보 준비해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